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에스케이투 행사가 있어가지고 나갈 건데 동생이랑 같이 갈 거거든요. 씻고 나왔고 얼굴 땡기니까 스킨케어부터 할게요. 요즘에 쓰는 거는 이거 앰플앤 히알루론 샷 젤크림이에요. 원래 젤크림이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바르면은 얼굴에 막을 싹 씌워주는 느낌? 저 그거 되게 답답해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진짜 물처럼 변해요. 되게 신기한 제형입니다. 아 그리고 머리는 그 올리브영에 판 염색약으로 제가 집에서 self로 염색한 건데 그 메디힐 염색약인데 색깔이 뭐였지? 무슨 그레이색이었거든요. 메디힐 염색약이 딱 보기에 컬러는 되게 다양하거든요. 근데 냄새가 너무 독하고 그걸로 머리를 하고 나면 머릿결이 진짜 많이 상해요. 좀 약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근데 그걸 까먹고 이번에 또 메디힐을 사가지고 하, 진짜 냄새가 너무 진짜 너무 독한 거예요, 이번에. 눈이 너무 시리고 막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코, 코가 아프고. 다시는 메디힐 염색약 안 쓰려고. 아이포 선크림 바를게요. 선크림 저한테 추천해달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선크림을 진짜 정착을 못했었거든요, 한동안. 근데 아이포 선크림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써본 것 중에. 제일 부드럽게 잘 발리고 보시면 여기 반쪽만 발랐는데 살짝만 백탁 있긴 한데 이 정도는 거의 뭐 없다고 봐도 되는 수준의 그런 백탁이라서 약간 톤업되는 느낌? 선크림 한 통 다 비운 적이 없는데 이거는 한 통을 다 비워가지고 지금 두 통째 쓰고 있거든요. 제가 어제 드디어 여러분들이 요청을 많이 해주신 큐 앤 에이 찍었거든요. 새롭게 이제 큐 앤 에이랑 댓글 이렇게 찍겠다고 했었잖아요. 이제 편집을 하는데 근데 진짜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런 얘기할 때만 말이 많아져서 촬영만 세 시간 넘게 걸렸거든요. 편집하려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아마 이 영상 올라가고 나서 올라갈 것 같아요. 되게 그런 얘기 많더라고요. 몸매 관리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았고 자존감에 대해서도 질문이 많았어요. 언니는 자존감 높아 보이는데 어떻게 하면 자존감이 높아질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 저를 보고 되게 자기애가 강한 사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느 부분을 보고 그렇게 생각하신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저는 생각보다 처음부터 이런 사람은 아니었어요. 오늘 헤라 블랙 쿠션 쓸게요. 처음부터 나를 사랑할 줄 알고 다른 사람 시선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런 성격은 아니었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는 남 눈치 되게 많이 보고 원래 안 그랬는데 어떤 특정한 일을 겪고 난 뒤에 그렇게 성격이 바뀌었어요. 다른 사람 눈치 많이 보게 되고 어느 순간 외모에 제가 되게 신경을 많이 쓰더라고요. 보여지는 나의 원래 생겨먹은 모습에 대해서 불만을 되게 많이 가졌었어요. 특히 중학교 때. 나만 이상하게 생긴 것 같고 <laughs> 중학생 때 되게 말랐었거든요. 몸 자체가. 근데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뚱뚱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딱히 다이어트를 하거나 하진 않았는데 되게 스트레스 받았던 것 같아요. 알게 모르게. 몸무게의 숫자에 집착해가지고 나는 절대 이 숫자를 벗어나지 말아야지 라고 다짐을 했던 것 같아요. 계속. 그 몸무게를 벗어나지 않으려고 일부러 더 의식적으로 움직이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 그게 다이어트인가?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낮다기보다는 자존감이 낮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할 수 없으니까. 물론 지금은 전혀 안 그래요. 그리고 제가 이제 쌍꺼풀이 성인이 돼서 생긴 케이스라 가지고 저희 부모님은 쌍꺼풀이 두 분 다 없거든요. 저도 스무 살 때까지 없었다가 자연스럽게 생긴 케이스인데 특히 중학생 때는 거의 무쌍이었어요. 아예 속쌍도 아니고 그냥 무쌍이었는데 그래가지고 쌍꺼풀이 너무 갖고 싶었어요. 쌍꺼풀 있는 눈 너무 예뻐 보이고 그래가지고 막 쌍으로 만들고 다니고 쌍태 붙이고 다니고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엄마한테 맨날 쌍꺼풀 수술 시켜달라고 쫄르고 이랬는데 엄마가 안 된댔거든요. 니는 지금 눈도 충분히 예쁜데 왜 굳이 쌍꺼풀 수술을 하려고 하냐. 근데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됐어요. 엄마는 당연히 엄마 자식이니까, 내가 엄마 딸이니까 당연히 예쁘다고 하겠지. 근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 난 예쁘지 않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또 중학교 삼 학년 때 학교 친구들이 쌍꺼풀 수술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게. 나는 수능 끝나면 꼭 쌍꺼풀 수술해야지, 쌍꺼풀 수술해야지. 이 생각을 고삼 끝날 때까지 갖고 있었어요. 실제로 수능 끝나고 쌍꺼풀 수술하려고 막 스스로 찾아보고 알아보고 한 것도 있고. 아 맞다. 눈썹은 클리오 킬브로우 일 번 내추럴 브라운 쓸게요. 진짜 제가 알바해가지고 돈 모아서 쌍꺼풀 수술 할라 했어요. 근데 그냥 나이를 먹을수록 자연스럽게 생기더라고요. 눈꺼풀 힘이 약해진 건지 쌍태를 하도 붙어가지고 자국이 생긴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웃긴 거는 쌍꺼풀이 생겼잖아요. 원하던 쌍꺼풀을 얻으니까 다른 부위가 하고 싶더라고요. 제가 코가 작은 편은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한 번도 코가 스트레스인 적이 없었어요. 쌍꺼풀만 해결되면 다 될 줄 알았는데 전혀 코에 대한 생각이 없다가 중학교 때는 많은 친구들이 외모에 관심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게 자기 외모에 대한 관심뿐만이 아니라 주변 친구들의 외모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커지거든요. 저는 그게 특히 중학교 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주변 친구들이 제 코를 보고 얘기를 했었어요. 정작 나는 내 코에 문제를 느껴본 적이 없는데 뭐 네 코 진짜 크다 그러고 코 징징이 같다 그러고 그러면서, 근데 그게 장난처럼 하는 말인데 저도 웃어 넘기긴 했는데 그게 그렇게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내 코가 그렇게 못생겼나? 내 코가 그렇게 안 예쁜가? 이런 생각 들면서 그때부터 코에 대한 생각도 조금씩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성인이 돼서 쌍꺼풀이 생겼다 했잖아요. 쌍꺼풀이 생기니까 코가 하고 싶어졌고 그래서 스무 살 때 코필러를 맞았어요. 이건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필러는 녹는 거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실패해도 어차피 일 년 지나면 녹으니까 다 녹는 필러로 한번 해보고 나중에 코 수술을 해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했어요. 근데 코필러를 또 맞으니까 다른 부분이 안 예뻐 보이더라고요. 내 이마가 너무 꺼진 것 같고 얼굴형이 너무 각진 것 같고. 근데 다행스럽게도 제가 얼굴이 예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걸 깨달은 지 얼마 안 됐어요. 그 이후로 제 인생이 많이 달라졌던 것 같아요. 이거는 네이처 팔레트. 여기에 섀도우 딱 하나만 쓸 거예요. 이거. 이 색깔.
왜 그렇게 외모에 내가 집착했는지 스스로도 궁금할 정도로 외모에 대한 그런 강박이나 집착이 사라지더라고요. 근데 그 결정적인 이유는 그건 것 같아요. 내가 괜찮은 사람이다 라는 걸 느낄 때 외모 예쁜 거? 음, 없어도 돼. 내면을 더 가꿔서 내면이 보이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순간부터 외모에 대한 집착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예전에는 쓴 걸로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집 앞 편의점을 갈 때도 풀 메이크업 하고 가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깨달은 지 정말 얼마 안 됐어요. 이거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저는 겉모습보다 내면으로 인정받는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외모는 나이가 들면 수그러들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나에게 겉모습, 외적인 그런 요소들이 없더라도 사람들을 이끄는 매력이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런 생각을 또 갖고 있던 와중에 네이버 웹툰 중에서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이라는 웹툰이 있거든요. 그 웹툰을 보는데 주인공이 너무 과거의 나랑 비슷하더라고요. 외모에 대한 자신감도 없고 내가 얼굴이 예뻐지면은 외모가 내가 만족할 정도가 되면은 인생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고 그 웹툰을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했어요. 메이크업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조금 모순처럼 느껴질 수는 있어요. <laughs> 근데 저는 저의 겟레디윗미가 여러분들과의 소통 방식이라 생각하거든요. 아무튼 그 웹툰은 그런 외모 지상주의 사회뿐만이 아니라 개인의 자존감이나 저희가 일상에서 흔히 겪는 차별 같은 것들도 많이 다루고 우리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도 잘 다루고 있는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완결 났잖아요, 그거. 그래서 끝까지 다 봤는데 드라마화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원래 드라마에 관심이 없는데 그거는 관심이 좀 생기더라고요. 이 웹툰을 얼마나 드라마로 잘 풀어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기대감도 있고 그리고 또 차은우 씨가 남주로 나오더라고요. 이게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방영이 임박했을 것 같네요. 이십칠일 금요일부터 첫방한다고 그랬는데 저도 진짜 꼭 보려고요. 너무 기대된다. 마스카라 이거는 컬픽스, 에뛰드 컬픽스 블랙이에요. 오늘 언더는 안 바를게요. 이거 블러셔 브러쉬로 쓸 건데 로시엔코 브러쉬거든요. 오늘 쓸 블러셔는 이거 크리니크 치크팝 그런 컬러인데 십 번 피그팝이거든요. 피그팝. 이거는 제가 엘에이 갔을 때 세포라에서 산 거예요. 여러분들도 드라마 한번 꼭 봐보세요. 웹툰은 완결이 나긴 했는데 유료화돼가지고 드라마가 잘 풀어낼지는 모르겠는데 저 개인적으로 웹툰 진짜 좋았거든요. 처음에 보면서 작가의 의도가 뭐지? 알면서 나중에 이렇게 독자한테 알려주려고 이런 혐오 요소를 쓰는 건가? 아니면 진짜 그냥 이런 얘기를 많이 하니까 이 시대를 그려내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쓴 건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끝까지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굳이 외모 얘기에만 치중되는 게 아니라 여성이 살면서 겪는 그런 차별들이나 실생활적인 부분을 다뤄준 것도 굉장히 좋았고 괜찮더라고요. 제가 봤던 웹툰들 중에 진짜 몇 개 안 되는 괜찮은 웹툰이었어요. 그냥 여기 오늘 안쪽에만 뺨 중앙 위주로 싹 발라줬어요. 그 웹툰에서는 남주가 초반에 약간 좀 짜증나긴 하는데 <laughs> 그래도 뒷부분이 잘 풀리더라고요. 오늘 립은 롬앤. 이거 굉장히 유명한 거죠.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 칠 호 주주브라는 컬러인데요. 살짝 말린 장미 같은 톤 다운된 컬러, 핑크 컬러. 이런 색. 아 맞다. 오늘 렌즈는 오렌지 시크리스 코랄 브라운이에요. 아 다 좋은데 저는 이렇게 향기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laughs> 여기서 되게 진짜 과일향 같은 거 나거든요. 달콤한 향기? 약간 그 짜요짜요 냄새? 저 이런 냄새 안 좋아해가지고 그것만 빼면은 괜찮아요. 자, 이렇게 끝! 오늘 진짜 빨리 했다. 삼십 분 만에 다 했어요. 너무 빨리 끝나서 시간이 좀 갑자기 여유로워졌네. 그러면 저는 일단 옷을 입고 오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걸 빠뜨렸더라고요. 세팅 스프레이. 얘를 뿌려주겠습니다. 음, 시원. 저 이렇게 옷도 다 입었고 오늘 입은 옷은 이거예요. 이거 그냥 점프수트인데 밑에는 바지고 위에는 이렇게 나시 형태로 돼 있는 옷이거든요. 바지는 그냥 슬랙스처럼 통넓은 바지예요. 이런 거 나시 입을 때 속옷도 어떻게 입냐고 되게 많이 물어보시던데 저는 그냥 아예 안 입거나 이렇게 그냥 브라 입어요. 까만색 브라 색깔 맞춰서. 그리고 이거 목걸이는 제가 엘에이 갔을 때 그때 산 목걸이, 와이자 형태 목걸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 머리는 그냥 이렇게 생머리로 나갈 거고 저는 이제 빠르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하기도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